이천이십육 년형 자일 호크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괴물 같은 머신으로 등장했습니다. 이 차량은 기존의 픽업트럭이 가진 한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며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두에서 혁신적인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와 거대한 그릴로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고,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바디라인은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SUV 이상의 세련미와 다이내믹함을 자랑합니다. 측면에는 근육질의 휀더와 초대형 오프로드 전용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후면부에는 최신 엘이디 테일램프와 전자식 테일게이트가 결합되어 실용성과 첨단 감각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자일 호크의 핵심은 바로 powertrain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하이브리드 터보차저 브이에잇 엔진과 차세대 전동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무려 칠백오십 마력 이상의 괴물 같은 출력을 자랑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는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력을 가진 픽업트럭이라는 점에서 시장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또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설계된 첨단 포더블유디 시스템과 십 단 자동 변속기는 어떤 지형에서도 최적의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사막, 눈길, 진흙, 암석 지형까지도 거침없이 돌파할 수 있는 이 차량은 그야말로 괴물트럭이라는 별칭이 아깝지 않습니다. 실내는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최첨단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십오 인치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풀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단순한 조작이 아니라 차량과 대화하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넓은 legroom과 독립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게다가 완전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인 호크드라이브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최소화하며 교통체증 상황에서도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하고 속도를 조절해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적재 능력 또한 자일 호크의 자부심입니다. 강화된 프레임 구조와 신소재 적재함은 최대 일 점 팔 톤까지 버틸 수 있으며, 지능형 무게 감지 시스템을 통해 자동으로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세팅이 조절됩니다. 또한 테일게이트에는 전동 확장 플랫폼이 적용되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 간이 테이블처럼 활용할 수 있고, 적재함에는 이이공 브이 전원 공급 장치가 내장되어 각종 전동 공구나 캠핑 장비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자일 호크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미래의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차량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실내와 실용적인 적재 능력까지 모두 갖춘 올인원 머신으로 경쟁 모델인 포드 F 백오십 랩터나 램 티알엑스마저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첨단 편의사양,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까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이 차량은 픽업트럭 시장의 판도를 완